자, 오늘 야드 서울 토요일 출근, 네, 퇴근길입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는 안경, 예, 제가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선글라스 젠틀몬스터, 젠틀몬스터를 이렇게 쓰게 될 줄이야. 그래서 일본에서 구매한 에이치비티 뉴스 프리스 하이넥 점퍼, 캐피탈 데님, 그 다음에 생로랑 부츠 이제 신었고요. 그 다음에 티셔츠 안에는 이제 이런 진주 목걸이 생, 생일 선물 받은 거, 그 다음에 이런 좀 레이어링 해갖고 목걸이들 좀 했고요. 까꿍, 예, 제가 만든 티셔츠 반팔, 반팔티예요. 그리고 오늘은 좀 주얼리 좀 조금 바꿨어요. 통통은 그대로고, 구찌 완전 옛날에 산 빈티지고, 요게 르르, 르르에라는 브랜드인데 요게 좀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, 되게 오토니엘 inspiration 받은 거. 그 다음에 옆으로 보는 시계 티파니, 이거 뭐냐, 로맨틱. 자, 퇴근 끝.